제가 알기로는 클라리넷이 고음부터 저음까지 굉장히 넓은 음역대에 소리를 내는 악기라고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
오케스트라에서 사용되고 있는 목관악기 가운데 가장 넓은 음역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세상에 정말 많은 소리들이 있는데 그 소리들을 클라리넷으로 흉내낼 수 있습니까?
100%까지는 힘들 거라고 생각하는데 음역 안에 있는 소리들이라면 소리의 특성상 사람 목소리랑 가장 가깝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아마 흉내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맘대로레플리카. 여러분, 어제는 설날이었죠? 설날 하면 떡국, 떡국 하면 설날, 설날 하면 다시 까치, 까치 하면 새소리. 오늘은 새소리 한번 내볼까 합니다. 고고!